시편 137편 1절부터 9절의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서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라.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함께 봅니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의 70년 동안 바벨론의 생활은 한마디로 유배 생활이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바벨론에서 고향 땅을 그리워하며 울면서 탄식을 합니다. 잃어도 모든 것을 잃은 것이었습니다. 나라는 멸망을 당했고 성전은 파괴되었으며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이런 사태에 이르기까지 묵인하신 하나님에 대한 원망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시 노래를 부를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수금을 나무에 걸어 두었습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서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수금은 예배자들이 성전에 올라갈 때 연주하던 악기였습니다. 기쁨과 축제 때 늘 연주하던 악기였습니다. 이제 낯선 땅 유배지에 있었을 때에 오늘 4절에 보면 과연 우리가 수금을 다시 연주할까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바벨론 강가에 앉아서 한없는 절망과 탄식만 하다 이대로 끝날 것인가 하며 그들은 고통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 속에 절망과 좌절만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출애굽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 이제 자신들의 조상들이 바로 애굽을 떠났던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바로 이 바벨론을 떠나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두 번째 출애굽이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절망의 땅 바벨론에서 생겨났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들은 자신들의 슬픔과 고통을 시와 노래로 승화시켜 불렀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영혼의 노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잃은 것 너머에 있는 소망을 보게 되었습니다. 슬픔의 눈물이 기쁨의 눈물로 바뀌었습니다. 유배지에서 바로 예루살렘 성전과는 완전히 단절된 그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자유와 평화가 없는 곳에서, 세상적으로 보면 완전히 실패한 곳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시온을 생각하며 꿈꾸는 것 같았다고 표현합니다. 시편 126편 1절과 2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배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포로가 돌아가게 되어질 때에 정말 이 일이 꿈이냐 하면서 생시냐 하면서 그들은 생각을 했었고, 너무 좋아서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혀에는 찬양이 가득 찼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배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로부터 유배가 된 것이기에 이제 회복의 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들은 받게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북방 이스라엘 백성은 BC 722년에 바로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생활을 감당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바로 그들은 바로 침략을 받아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남방 유다 나라도 바벨론의 끊임없는 침략을 당하다가 BC 586년 유다왕 시드기야 왕 때에 왕이 눈에 뽑혀 쇠사슬에 결박된 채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어지고 수많은 유대인들이 끌려가 70년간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되어집니다. 조국을 빼앗긴 슬픔은 너무나 컸습니다. 단순히 나라만 빼앗긴 것이 아니라 그들이 신앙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강가에 앉아서 그들은 하염없이 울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일제치하에 우리 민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백성들은 농사를 짓게 되어지면 바로 공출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창씨 개명을 통해서 이름을 일본 사람의 이름으로 다 바꾸었어야 됐고, 남자들은 전쟁터에 끌려갔고 여자들은 위안부로 끌려갔습니다. 독립군들은 붙들리면 가진 고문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독립기념관에 가보면 그때 우리의 선조들이 고문을 당한 사례들이 몇 가지 전시가 되어져 있는데 차마 볼 수 없는 고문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아버지요, 어머니요, 또 보면 형님이요, 언니요, 누나들이 강제로 끌려가 인간 이하의 대적과 짐승처럼 살아갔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주의 백성들이 환난을 당하며 탄식의 눈물을 흘렸던 것입니다. 신사참배를 통하여 수많은 성도들이 희생을 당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아픔을 감당해야 했던 것입니다. 지금도 일본은 잊을 수 없는 역사를 교과서를 왜곡시켜 자라는 아이들에게 역사를 왜곡하는 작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이 파괴되었습니다. 성전이 있던 시온산이 피폐되었습니다. 시온은 성전이 있었던 언덕으로 성전 자체를 가리키기도 하고 예루살렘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시온에 있던 성전은 파괴되어지고 그 땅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들은 다 무너져서 이제 들짐승이 오고 가고, 그리고 자기가 살던 집터 위에는 풀잎만이 무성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바벨론에 와 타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온이 파괴되었을 때에 바벨론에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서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파괴된 시온은 슬펐지만 그러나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는 그 속에서 소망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떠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단순한 떠남이 아니라 포로로 잡혀왔습니다. 그러기에 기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에는 늘 시온을 사모했습니다. 그들이 잘못해서 포로로 잡혀왔고 하나님의 진노 속에서 지금 이렇게 종살이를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음속은 시온을 사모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여러 강가에 모이기만 하면 눈물을 흘립니다. 그들이 모이기만 하면 탄식을 합니다. 그들이 모이기만 하면 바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던 그때를 생각하며 바로 그들은 아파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이들 백성들이 바로 복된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 이러한 슬픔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를 향해 얼마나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바벨론가에 앉아서 눈물을 흘렸던 이 눈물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의 기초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를 한 우리의 교회 생활 속에서 정말로 아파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 아픔, 그 슬픔으로부터 바로 부흥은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서 아파하는 것이고 교회를 향해 슬퍼하는 것입니다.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러한 기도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향해 흘리는 눈물 속에 소망이 있는 것이고, 바로 교회를 향해 눈물을 흘리는 자가 많을 때에 그 교회는 하나님께서 든든히 세워가시고 더 나아가 그 교회 이 시대에 부흥을 맛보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도 바벨론 여러 강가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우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교회를 향해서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에서 또 한 가지 기억할 것이 무엇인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여러 강가에 모여 기도하며 애가를 부르고 있을 때에 방해꾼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3절입니다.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합니다.
바벨론의 고위 관료가 와서 말을 합니다. 자기들을 위해서 찬양을 해달라는 거예요. 기쁜 가락을 울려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을 위해서 노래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온을 생각하면서 슬픔의 노래인 애가를 불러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고통 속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와 지금 애가를 부르고 있는 그들을 데려다가 뭐라고 말을 해요? 바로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되 자기들을 위해서 노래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노예로 사는 것도 고통스러운데 바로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성을 그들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3절을 주의 깊게 보십시오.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 누굽니까? 바로 바벨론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되 노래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황폐하던 자 누구입니까? 바로 바벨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누굽니까? 바벨론 사람들을 위해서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시온의 노래가 무엇입니까? 찬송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잔치를 하면서 그리고 술상을 앞에 놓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려다 놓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야, 너희들 그 아름다운 악기를 가지고 연주를 했지. 한번 오늘 악기로 연주를 한번 해보렴. 너희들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너희들의 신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노래를 했다고 해야지. 오늘 한번 여기서 노래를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되어질 때 5절 6절 뭐라고 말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이루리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너무나 너무나 정말로 가슴 아픈 믿음의 고백이고 신앙의 고백이고 그들의 아픔의 고백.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술판을 벌려놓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다 놓고 뭐라고 말하냐면, 야, 너 본국에 있었을 때에 노래하는 자였다면서, 우리식으로 말하면 찬양하는 자였다면서, 그곳에 악기를 연주했다면서 한번 노래를 불러보라는 거예요. 한번 연주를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너무나 가슴이 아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예루살렘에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 재주를 잊을지로다. 악기를 연주하던 그 기술을 잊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한 재주를 잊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악기로 연주했을 때는 영광이 되지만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악기를 연주할 수 있느냐. 내 재주가 잊어졌으면 좋겠다. 어떻게 술판을 벌려놓은 이들 앞에서 찬송가를 부를 수 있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우리는 단순하게 단순하게 지나갈지 모르지만 이스라엘 민족의 형편 속에 들어가 보면 처절한 울부짖음이, 처절한 몸부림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었던 재주를 다 잊어버리고 정말로 노래를 부르라고 하는 저희들 앞에서 입천장에 혀가 붙어서 말을 할 수 없고 노래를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이 그렇게 허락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오른손의 재주를 잃을지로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수금을 탈 줄 아는 재능을 원망해요. 그래서 내 오른손의 재주를 차라리 잊었으면 좋겠다고 말을 해요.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으면 좋겠다고 단식을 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그러한 연주를 하든지 그러한 노래를 부를 바에는 차라리 내가 죽는 편이 낫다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산 사람이 어떻게 혀가 입천장에 붙겠어요? 죽어야지만 가능한. 그래서 2절에 보면 포도나무에 우리가 수금을 걸었다는 거예요. 이제 연주 안 하겠다는 거예요. 노래하기를 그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이 우스개로 전락되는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이 찬양이 바로 저들의 술판에 불려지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그만두는 게 낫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어요. 그들이 예배를 드리던 성전은 무너져 버렸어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자존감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온이 파괴되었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까지 파괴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공산시대 때 아무리 예배당이 파괴되어졌다 하더라도 믿음까지는 파괴되지 아니했어요. 그래서 남한으로 믿음을 가지고 내려온 바로 신앙인들이 남쪽에 내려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교회를 세웠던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곳에 남아있던 신앙인들은 그러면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상의 교회는 공산주의 사상 속에서 다 무너져 버렸지만 그들의 신앙만큼은 무너뜨릴 수가 없어서 지금도 북한의 지하교회에 수많은 신앙인들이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자존감이 있는지, 세상을 향해서 당당함이 있는지, 우리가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생각하면 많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자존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자존감. 내가 배우지 못했다 할지라도, 내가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내가 병들어 침상에 누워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자존감만큼은 버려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자존감이 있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바로 회복시켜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십시오. 이제 회복을 말씀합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종속이 되어서 이방 나라들 가운데 종속되어 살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살게 되었지요. 이제는 버드나무 위에 수금을 걸어놓고 이제는 연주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저들이 저렇게 노래를 요구하게 되어질 때에 혀가 입천장에 붙어서 그냥 죽은 사람처럼 좋았으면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을 해요. 그러나 그 속에서 그들이 그러한 상태지만 바로 오늘 1절에서 말하는 걸 중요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요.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시온을 기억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어리석게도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난 후에 그것들의 중요성을 깨달아요. 가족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비로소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고 바로 기회를 놓치고 난 다음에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건강을 잃은 다음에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마음껏 성경을 읽을 수 있고 언제든지 예배의 장소에 나올 수 있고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특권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배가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지 못해 사람과의 약속 때문에 하나님과의 약속인 예배 시간을 게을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돈이 더 귀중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돈을 위해서는 피곤하도록 일을 하면서 왜 예배에 보이지 않냐고 물어보면 피곤해서 못 나왔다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지금의 우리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가? 신앙의 즐거움이 없고 예배를 드려도 감동이 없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시편 137편의 성도들의 모습을 좀 생각해 봐줘야 돼요. 왜요? 땅을 치며 통곡할 때가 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기도하면서 찬양을 드리게 되는 때, 그때가 행복할 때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시편 137편에서 주시는 교훈이 우리에게 귀한 믿음의 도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